자, 안녕하세요. 에소입니다. 요즘에 제가 테라리아를 간간히 즐겨왔는데, 처음에는 녹화 좀 해보려고 하다가 파일을 몇 번 날려가지고 그냥 즐기기용 게임을 됐는데, 이게 제가 우연찮게 버그를 하나 발견했어요. 일단 저 상태는 스팀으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스팀으로 구입을 했고, 한글 패치를 스팀 비비에서 받아서 했으며, 그 다음에 그런 지금 상황이에요. 복돌이거나 그런 쪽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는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spooky set을 치장력에 놨습니다. 그리고 딱정벌레 세트을 끼고 있고, 천상의 돌이랑 화염 건틀릿, 벌레 스카프, 으스스한 spooky 날개, 그 다음에 소서러 엠블렘, 앙크방패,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스위칭용으로 쓰는 건데, 낚시 세트랑 전사 엠블렘이랑 난폭한 꽃의 만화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어떤 버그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여기까지는 다들 어느 정도 셋을 끼면 소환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보이시죠? <laughs> 끝도 없이 길어집니다. 한 이 정도만 뽑으면 되겠죠? 일단 저는 일체 치트키나 트레이너, 그리고 지금 co-op 상황이고요. 싱글에서도 했었을 때 똑같이 됐었고, 아무것도 치지 않았어요. 저는 오히려 치트 같은 것도 치는 법도 모르고, 일단은 파티. 저만 되는 게 아니라고 하니까 한번 웜홀을 한번 타볼게요. 파티 가입 좀요. 웜홀 한번 타서 보게. 이게 내 건가요? 이게 내 거죠?
한번 소환해 보실래요? 일단 내 거는 지우고. 계속 커지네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버그가 걸리셨는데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끼고 계신 세트랑 악세 좀 아마 마나가 떨어지셔서 그럴걸요? 어떤 레인저 세트? 레인저 엠블렘, 그 다음에 레인저 어벤져 엠블렘을 끼고 계시다고 하고요. 뭐 공통된 건 없네요. 레인저 세트, 이거 은신되는 레인저 세트인데 디스토리아, 그러니까 3종의 엠블렘이랑 벌레스카프, 스팀펑크의 날개, 뭐 그렇게 뭐 겹치는 건 이 벌레스카프 하나뿐인데 혹시 벌레스카프 때문인가? 전혀 아니죠. 이유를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아, 혹시 지팡이 이름은 뭔가요? 지팡이는 뭔가요? 혹시 능수능란? 앞에 기본업? 신기하네요. 일단은 저희 둘의 공통점은 단 하나밖에 없거든요. 스팀비비에 있는 한글화 정보, 거기서 너너 제가 새로 파서 해봤지 않습. 거기서 이제 한글 패치를 같이 받았다는 것밖에 없는데, 뭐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요만 녹화를 마치겠습니다.